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쌓이고 사랑도 비판도 사랑 찾아 헤매네. 그대 마음이 지쳐있다면 단 하루도 울지 말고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있어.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When you feel so alone, remember that I'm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내가 갈게. 어디든 나 갈게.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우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자, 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 자, 각 동작은 여덟 박자씩이에요. 여덟 박자. 뭐라고요?
여덟 박자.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한 동작. 네? 자동으로 여덟 박자가 넘어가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동작이 구분이 되니까 그걸 기억하면 돼. 양손 들으세요. 양손을 들고 지그지그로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한 동작이 끝났어. 알겠어요? 자, 오른쪽부터 준비 시작. 구령을 안 붙이고 뭐해? 알죠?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네.
일 번 동작. 이 번 동작은 앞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겠어요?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처음부터 하나, 둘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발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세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네.
자, 위에서부터 해가 뜨는 거를 에, 기억해 주세요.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나를 가르쳐 시작. 일곱, 여덟. 처음부터 여기까지 시작. 하나, 둘, 다섯, 여섯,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일곱, 여덟. 셋, 넷,
됐어요? 그 다음 넷, 둘, 셋, 넷. 자, shine go 앞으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짝반짝 샤이닝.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동작 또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 번 더 시작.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샤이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
안 돼요.
오케이. 잘했어? 처음부터 여기까지. 처음부터. 예, 동작 별로 어렵지 않은데 나중에 이제 가사를 보면 동작이 더 빨리 기억이 돼. 일단 시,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그 다음 봐봐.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둘부터 시작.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접혀 있는 것부터 피고, 피고, 접고, 시작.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됐어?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가 울렁울렁. 이게 여, 이게 아마 여덟 번째 동작일 거야. 시작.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이거 이제는 짱구춤이야. Up, down, up, down. 얘는 계속 움직여주면서 몸만 섰다가 앉았다가 섰다가, 아니 이거 짱구춤이야. 시작. 올리 돌리 올리 돌리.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둘둘까지 똑같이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오른발 갈까 말까 갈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은 노래는 금방 익어져. 가사를 생각하면 동작이 더 잘 나와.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쌓이고 사랑도 이 밤도 사랑 찾아 헤매이네. 그대 마음이 허전하다면 밤하늘의 별을 보며 날 떠올려요. 난 곁에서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쌓이고 사랑도 밤도 사랑 찾아 헤매네. 그대 마음이 지쳐있다면 단 하루도 울지 말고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있어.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When you feel so alone, remember that I'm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내가 갈게. 어디든 나 갈게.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동작과 사비 부분의 노래들이 귀에 들어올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살고 사랑도 이 밤도 사랑 찾아 헤매이네. 그대 마음이 허전하다면 밤하늘의 별을 보면 날 떠올려요. 날 곁에 있어. 여기 부분 나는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 매일 널 지켜줄게. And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 하리라. 짱구춤 울리 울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 절 갑니다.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살고 사랑도 이 밤도 사랑 찾아 헤매이네. 그대 마음이 지쳐있다면 단 하루도 울지 말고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준비해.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돼줘. 해가 뜨는 날 매일 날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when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 하리라. 짱구춤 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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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 가거나 말거나 say hey 가거나 말거나 가거나 말거나 가거나 말거나 가거나 말거나. When you feel so alone, remember that I'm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내가 갈게. 어디든 다 갈게. 다 함께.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되죠. 해가 뜨는 날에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e 반짝반짝. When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 하리라. 울리 분리 울리 분리 울리 분리 울리 분리. 가거나 말거나 갈거나 말거나 가거나 말거나 가거나 말거나. 헤이. 봐, 춤추니까 간주, 전주, 후주까지 싹 맞아 떨어지지. 그죠? 아, 그렇게 동작을 좀 기억하시면서 노래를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이 들어보시면 노래가 금방 어렵지 않게 올 거예요. 그래서 노래보다는 춤을 먼저 익히면 이 노래는 그렇게 레슨이 더 빨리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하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